아, 대동인데요.
네. 매수가 비중은요?
13,200원에 30%.
대동 13,200원의 비중 30%라고 하셨는데 금요일 종가가 11,930원입니다.
네, 네,
이 종목 어떤 부분이 가장 궁금하신 걸까요?
네. 아, 이게 계속 뭐 뉴스에는 뭐 많이 뭐 대건주다 뭐 해가지고 많이 나오는데 이게 계속 빠지니까는 궁금해서.
네. 네, 제가 우리 시청자분의 고민을 바로 파트너님께 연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파트너님, 대동 같은 경우에는 뭐 뉴스도 나오고 그러는데 주가가 빠져서 좀 고민이라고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을까요?
자, 이게 대동 같은 경우에 지금 그 단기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았는데 현재 구간에 지금 저항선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시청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이게 대동이 그동안에 지금 며칠째 그 설 연휴 전에도 그렇고 계속 고점 라인에 치고받던 그런 구간들 있잖아요. 그 구간이 저항선이에요.
네, 네.
제가 차트를 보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아, 예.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도 한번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게 대동 차트인데 이거 우리가 이제 어떤 거를 이제 주시를 해서 봐야 되냐면 추석 연휴 기간 전에 이 라인들을 계속 찍으면서 조정이 났어요.
네.
이거 그대로 연결을 하게 되면 과거에 계속 저항선이었습니다. 보이시죠?
예.
이걸 찍을 때마다 계속 조정이 나왔는데 과거에 이 라인 위에서는 지지선 삼아서 위에 올라갔었어요. 그래서 이게 제일 중요한 게 현재 구간에서 올라타야 되는 구간이 지금 수치를 말씀을 드릴게요. 위에 있는 저항선이 12,700원이에요. 이 12,700원을 무조건 올라타야 됩니다.
예.
왜냐하면 현재 구간이 어떤 구간이냐면 M자형 차트 아세요?
네.
지금 M자형 차트 우측 상단 저항선을 찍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올라타고 나서 지지 삼고 올라가야지만 슈팅이 나오는데 뭐 본절 이상도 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야. 하지만 이 저항선을 지금 찍었기 때문에 내려오게 된다면 다시 9,000원대까지 내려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월요일장에 아침에는 좀 조정이 나오면서 시작을 할지라도 한번 계속해서 위에 투닥이던 구간이 있어요.
예.
위에 있는 저항선. 그래서 이거 본전이 13,200원이시더라도 이거 아까워하시면 안 돼요.
예.
이 저항선을 못 넘으면 9,000원까지 내려갈 수 있다는 생각으로 리스크를 줄이셔야 되니까 12,600원 라인이 오면 비중 지금 현재 30% 가지고 계시는데 15%로 줄이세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절반을 50%는 매도를 하시라는 말씀이에요.
아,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네. 네.
그리고 다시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M자형 차트가 내려오게 된다면 밑에 9,000을 살짝 깨져서 8,700원까지 내려올 겁니다. 그때 재매수 전략으로 가세요. 그게 제일 좋아요.
아, 예, 예.
차트 지금 현 상황은 위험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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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아시죠? 네. 네.